많이 계시네요. 저는 사실 오늘 비도 오고 날도 춥고 그래서 제가 또 순서가 뒤쪽이라 많이들 좀 돌아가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는데 저 기다리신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여기 이쪽까지 끝까지 반갑습니다. 잘보세요 추우시죠? 즐거우셨어요 네! 아이고 아이고 비가 거기도 많이 오죠 계속 감기 걸리시면 어떡해요 정말 제가 오랜만에 요즘에 제가 드라마 촬영을 하고 있어서 오랜만에 무대에 서게 된건데 이렇게 <laughs> 오랜만에 문을 었는데 하필 이렇게 비가 내려서 저도 많이 안타까웠어요. 근데 그래도 저를 봐주시기 위해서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첫 곡으로 들려드린 곡은 이 참이슬 그 광고에서 CM송으로 도 쓰였던 금요일에 만나라는 곡 들려드렸고요. 두 번째 곡은 뭐 듣고 싶으세요? 이 곡은 저도 참 오랜만에 불러보네요 이 노래를 어, 정말 무대에서 한 것도 오랜만이고 어, 이렇게 댄스곡을 부르는 건더 오랜만이에요. 그럼요. 근데 장치가 너무 작다. 식사좀 마셨어요? 네. 솔직히 식사들도 못하셨죠? 네. <laughs> 오, 제가 오늘 여러분께서 오래 기다리신 만큼 좋은 무대로 보답을 해줄게요. 다음 곡은 여기 여기 무대에 MR 소리 조금만 올려주세요. 다음 곡은 어, 오랜만에 불러보는 댄스곡 열랑나. <laughs>